내가?
연애를 도대체 어떻게 한 거냐? 이거 봐봐. 남친이 싫은 건 아닌데 저를 응응하려고 만나는 것 같아 걱정이 된대잖아.
그놈의 응. 나도 맨날 응응 하잖아.
아, 답답해.
아, 뭐가?
아이씨, 이것도 게임하네. 게임 좀 작작해.
아, 진짜 게임하고 있잖아.
지금 그게 중요해?
아, 이거보다 중요한 게 있어. 지금 보스 잡고 있는데. 아!
지금 우리 구독자분이 어? 연애 관련해서 고민이 있다는데 이거보다 중요한 게 더 어딨어?
아, 아니 우리도 연애를 제대로 못하는데. 아, 예.
여자 구독자인데 잠자리 관련 상담.
중요하겠네.
에?
어, 중요한 내용이지. 자, 가자.
<laughs> 뭐야? 충성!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
언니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두 살 대학생인데 삼 개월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진짜 딱 춘그니 오빠 같아요. 야, 춘그니 오빠 같다는 건 뭐야? 존나 멋있다는 건가?
<laughs> 멋있는데 왜 울어?
뭘 울어?
아니, 이모티콘 봐봐.
야, 나 같다는데 왜 울어?
<laughs> 새우깡 같다는 거 아닐까?
아, 진짜 새우깡 그만해. 진짜 사람들이 진짜인 줄 안다고.
<laughs> 알았어. 알았으니까 마저 읽어주세요, 새우깡씨. <laughs>
사귀고 일주일 뒤 대학가 근처 룸카페에서 첫 응응을 했는데 그 뒤로 데이트도 보고 맨날 룸카페만 가요. 아, 알겠다.
아, 나도 알겠다. 남자친구가 밝히나 보다.
밝히는 게 싫으면 안 만나면 되잖아.
그렇긴 한데 이미 몸도 마음도 다 줬는데 쉽지 않겠지.
그럼 남자랑 여자랑 생각하는 게 다른 건가?
일단 읽어봐.
삼 개월 사귀었는데 맛집을 간다거나 여행을 간 적이 없어요. 맨날 말로만 가자고 하고 술 먹고 룸카페 가고 이게 반복이에요.
왜 그래 목소리.
아니, 따라 남친이 싫은 건 아닌데 저를 응응 하려고 만나는 거 걱정돼요. 근데 참 신기해. 응응이라고 표현을 했고. 하루에 두 번 할 때는 아프기만 하고 남친은 자기가 싫어졌냐고 반나절은 삐져있어요.
아, 이건 좀 심한데?
어떤 게?
아니 진짜 몰라서 물어봐?
모르니까 물어보는 거잖아.
삼 개월간 사귀었는데 제대로 어디 놀러 간 적도 없고 데이트도 안 했다잖아?
아니, 술 마실 때 어?
술 마시는 건 좋다 이거야. 최소한 코스가 있잖아. 맛집을 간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예쁜 카페 가서 대화도 하고 사진도 찍고.
그리고 싹 결론은 아, 그게 아니, 그러니까 여자들은 하기 전에 코스가 중요하다 이거지.
어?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게 포인트가 아니잖아. 이것도 문제 있네. 연애를 도대체 어떻게 한 거냐?
내가?
이거 봐봐. 남친이 싫은 건 아닌데 저를 응응하려고 만나는 것 같아 걱정이 된대잖아.
그놈의 응. 나도 맨날 응응 하잖아.
넌 밥도 처먹고 카페도 가고 데이트도 하잖아.
처먹. 그치, 맨날 하지.
어?
하잖아, 맨날 하잖아.
아, 답답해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
아, 뭐가?
하하하하.
그럼 하루에 두 번 할 때 아프기만 하다는데 이건 이건 어떻게 생각해?
이건 백 퍼센트다.
뭐가 백 퍼센트야? 연애 고수야 뭐야?
아프기만 하다잖아. 그럼 뭐겠어? 데이트도 안 하고 술 먹고 응응만 하는데 준비운동 백 퍼센트도 안 하고 자기만 <laughs> 만족하려고 시도만 해.
준비운동? 이거 말하는 거지? 준비운동. 뭔지 알겠다. 뭔 말인지 알겠다.
근데 아프다니까 남자친구가 삐져있다잖아. 그것도 하루 종일.
잠깐만. 근데 중요한 거는 술 먹고 룸카페를 간다는 거잖아.
그래.
야, 모텔 가서 하면 되는 왜 씨 룸카페.
야, 말도 안 돼.
진짜?
야, 룸카페를 간다면 왜 씨 룸카페야?
돈이 없나 보지.
이건 예의가 없는 거야. 여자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라고.
와, 이거 어떻게 해?
언니 조언 좀 해주세요. 유유유. 춘그니 오빠도 맨날 밝히시던데 안 힘드세요? 디엠 많아서 못 읽을 수 있겠지만 읽으신다면 도와주세요. 힘 라고 디엠이 왔는데, 야, 나 지금 고구마 먹었어.
아, 걔 바람이다.
가서 사이다 좀 갖고 와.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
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남자친구랑 맛있는 것도 먹고 사진도 찍고 소통도 하고 이런 연애를 하고 싶은 거야.
근데 맨날 룸카페 가서 술 먹고 응응만 하니까 그게 없는 거지.
남자는 남자가 잘한다고. 일단 들어봐봐. 잘 들어봐. 오늘 술 한잔 할까?
어?
아니 그래라고 해봐.
뭘 그래라.
아니 내가 술 한잔 할까 그러면은 어 술 한잔 해요. 그래 이렇게 해보라고.
그래, 술 한잔 하자.
그리고 만나서 술을 먹는다? 그럼 백타 룸카페 행위잖아. 이 남자는 술만 먹으면 그냥 몸만 차는 거야. 그냥 술 먹고 하고 싶은 거지. 그리고 이 애랑 이미 무언가를 이제 성공을 했으니까 쉬운 거야. 이게 한 번 하니까 이제 두 번은 쉬운 거고, 두 번이 쉬우면 세 번이 쉬운 거니까. 그러면 다음에 술 먹고 룸카페 가고.
아니, 애초에 룸카페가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시설이 아니잖아.
아 그렇지, 그 당연하지. 끝나고 뭐 안아줄 수라도 있기라도 하냐, 뭐 잠을 잘 수라도 있어.
아니, 그래서 결론이 뭐야?
아니 나는 이래라 저래라 뭐라 할 수는 없어요. 어차피 결정은 저 친구가 하는 거야. 네, 우리 의견은 참고만 해주세요. 그냥 조련을 해.
어?
술 먹고 또 룸카페 가려고 하잖아? 그러면은 오늘은 그냥 같이 있고 싶다 그래. 그냥 모텔 가자 그래.
돈 없다고 하면?
아니 모텔비 반띵하면 되잖아.
모텔 가기 싫다고 하면?
아니 안 가면 되잖아.
안 간다고 또 삐지면?
그럴 수가 없어요. 이 새끼는 이미 술에 취해 있어요. 머릿속에 그거밖에 생각이 없다고. 이미 하고 싶어. 그러니까 당연히 룸카페를 가려고 하겠지. 근데 얘는 이미 발정 나 있는 상태임. 근데 여자친구가 안 한다는 것도 아니고 모텔 가서 하자는데 안 가는 남자가 어딨어. 진짜 너 돈이 없잖아? 그러면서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나 씨 존나 모텔비가 없는데 야 돈 좀 빌려줘라.
결론은 하는 거잖아.
아니 남자가 싫지도 않고 헤어지고 싶지도 않은 거라면 그 무기를 가지고 어, 남자를 조련하면 되는 거잖아.
이렇게?
어떻게?
오늘은 여보가 하고 싶은 꿀꺽 해줄 테니까 가서 설거지하고 와.
야 금방 하고 올게. 야, 야, 설거지.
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.